안녕하세요. 건축가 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강원도 고성의 설계, 시공, 인테리어한 48평형 모던 스타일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건물의 형태는 사선으로 배치되어 있어 좀 더 현대적이고 세련된 느낌이 듭니다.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과 인조석들을 사용하여 고급스러움을 자아냈으며, 지붕은 짙은 색상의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하였습니다. 1층은 현관, 거실, 방, 화장실, 다용도실, 계단실이 있으며 2층은 가족실, 방, 화장실, 베란다, 창고, 그리고 3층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이 있습니다. 신발장 아래로는 간접등을 두어 은은한 느낌을 주었으며, 유리 디테일이 가미된 3연동 중문으로 멋스러움을 자아냈습니다. 현관에서 바로 이어지는 거실과 공간을 구분짓기 위해 가벽을 놓았으며, 그 가벽에 아치형 창틀 디자인을 만들어 다채롭고 예쁜 홈 스타일링을 추구했습니다. 층고 업그레이드를 통해 탁 트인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거실입니다. 대형 창과 가로로 긴 띠창으로 인해 풍부한 자연 채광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꺾인 레이아웃으로 감각적이며 세련된 느낌을 살린 주방입니다. 개수대 앞으로 큰 창을 두어 시야의 답답함을 해소하였고, 상부장은 인테리어 트렌드에 맞게 간결한 디자인으로 하여 공간이 보다 넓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식탁이 놓일 위치에는 드랍 조명을 설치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화장실, 그리고 드레스룸이 갖춰진 방입니다. 벽지의 컬러를 핑크로 하여 러블리한 느낌을 주었으며, 띠창 너머로 보이는 외부 경치가 한편의 수묵화를 보는 듯합니다. 화이트, 그레이, 우드, 감각적인 컬러 조합이 돋보입니다. 이 방은 채광이 좋기 때문에 컬러 컨셉과 대조되는 밝고 화사한 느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별도로 두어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채도가 높은 원목 자재를 사용하여 클래식함을 자아내는 계단실입니다. 둥근 원목 손수침을 더해 안정감을 도모하였으며, 계단실을 만들면서 생겨난 여분의 공간은 창고로 설계하였습니다.
작은 싱크대를 놓아 생활 편의성을 높인 공간입니다. 외부와 맞닿는 벽에 창을 나란히 놓아 채광에 신경 써 보았습니다. 베란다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 바깥 경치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방입니다. 집을 지으면서 생겨난 자투리 공간을 다용도실로 만들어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창을 두어 어둡고 칙칙한 다락의 이미지를 탈피했습니다. 나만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도 고성 인흥리의 미건하우징이 설계, 시공, 인테리어한 주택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더욱 다양한 영상을 알림 받으실 수 있으시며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면 바로 건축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